자, 오늘 우리 에베소서 볼 텐데 몇 장 할 차례일까요? <laughs> 아, 시험 끝났는데 또 시험에 들게 하지. 몇 장 할 차례일까? 삼 장 할 차례죠? 삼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 삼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 음, 여러분 성경 찾는 동안 제목을 알려주면 내게 무엇으로 가득, 내게 무엇으로 가득 차야 될까요? 채워야 되나? 그쵸? 내게 무엇으로 가득 차야 되나? 자, 다 찾았으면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어, 내게 무엇으로 가득 차야 될까? 그것에 따라 열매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모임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렇죠? 이 모임을 하나님은 기뻐 받아주실 거예요. 그렇죠? 그런 중심을 가지고 우리들이 모이는 거죠. 근데 이 모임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모임이 무엇을 하는 모임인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마음에 담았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십사 절부터 십육 절, 어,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이것은 누구의 기도냐? 바울의 기도예요. 다 읽지 않고 요, 요 절만 읽었지만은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은 바울의 기도인데요. 바울은 누구냐면은, 바울은 이 시대의 목회자, 다른 말로 하면 목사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시대의 전도자. 여러분, 전도자는 뭐 하는 사람이냐면은 도를 전하는 사람이에요. 도를 전해. <laughs> 여러분, 길거리 돌아다니면, 돌아다녀보면 도를 아십니까? 이런 사람 만나본 적 있어요? 그 사람들이 전하는 도랑은 달라요. 우리는 무슨 도를 전하는 사람이냐? 바울은 바로 십자가에 도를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전도자라고 해요. 그리고 또 뭐라고 하냐? 선교사라고 해요. 선교사는 우리나라 문화권이 아닌 다른 나라 문화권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이 십자가의 도를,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선교사라고 해요.
목사요, 전도자요, 선교사요. 그리고 또 특별히 바울에게 허락하신 사도라는 직분이 있어. 사도는 뭐냐? 실제로 예수님을 본 사람을 사도라고 해요. 어? 바울은 예수님이 죽은 다음에 활동한 사람 아닌가요? 근데 바울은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은 부활하신 주님이 직접 바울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렇죠? 부활 주님이. 그래서 바울에게 직접 말씀을 주시고 언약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바울 또한 사도라고 해요. 이러한 바울의 기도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근데 바울이 오늘 뭐라고 기도를 했냐? 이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위에 보면 뭐라고 써 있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시기를. 그렇죠? 뭐를 알게 하시기를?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시기를. 바로 아가페 사랑이죠. 여러분, 인간 사랑은요, 변해요. <laughs> 진짜 변합니다, 여러분. 인간 사랑은 잘 변해요. 물론 그래도 안 변하는 사랑이 이제 부모님 사랑이 그래도 좀 안 변하는 편이에요. 그 인간 사랑 중에서는. 근데 다른 사랑들은요, 계속 바뀌어요. 남녀 간의 사랑도요, 바뀌어요. 친구 간의 사랑도요, 어느 순간 우정이 깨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요, 영원한 사랑이 있어요. 바로 뭐냐? 그리스도의 사랑이에요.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여러분이 알도록 돕는 것이 이 모임의 최고의 목표예요. 그리고 목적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뭐라고 했습니까? 이제 속사람이 강건하라고 했는데요. 왜 여러분들이 속사람이 강건해야 되냐면요, 지금 시대가 너무나 악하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무너질 수밖에 없어. 어, 이번에도 뭐 어떤 사건이 있었는데 어떤 여자 환자분이 아주 대형 병원이야. 대형 병원인데 회복실에서 그냥 죽었어요. 아무 조치도 못 받고 회복실에서 그냥 누가 와서 도와줬으면 되는데, 근데 알고 봤더니 왜냐면은 그 대형 대형 병원이에요. 어떤 병원인지 얘기 안 하겠는데 최고 엘리트들이 모이는 병원이야. 근데 간호사들끼리 서로 사이가 안 좋은 거야. 그래서 교대를 하는데 말도 안 해주고 그냥 교대 그냥 퇴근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교대한 사람들은 모르지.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됐어요? 죽어버리게 된 거예요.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굉장히 어이없는 죽음이잖아요. 그렇죠? 그 한국에서 대표하는 그 병원에서 최고의 간호사들 중에서 엘리트들이 모인 그 집단들이 서로 마음이 상해가지고 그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죄 없는 그런 환자가 죽게 된 거예요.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은? 속사람이 강한 사람 같아요? 약한 사람 같아요? 약한 사람이죠. 여러분 요즘 여러분 말로 타격감 일도 없다라는 표현을 쓰죠. <laughs> 여러분 타격감 일도 없다. 그런 사람들이 어찌 보면 속사람이 강한 사람일 수도 있어. 그렇죠? 누가 뭐라든 상관없는 거예요. 그렇죠? 별로 타격을 전혀 받지 않아. 그럼 뭐 다른 표현을 하면은 외유 내강이라고 하죠. 겉은 부드러운데 속은 강한 사람들. 그 여러분 카리스마라는 말 알아요? 이 카리스마라는 거 여러분 들어봤죠? 무슨 막 카리스마가 뭐 남자답고 뭔가 거칠고 그게 카리스마인 줄 사람들이 착각하는데, 이 카리스마라는 거는 원래 성경적인 용어예요. 성경에 나오는 용어예요. 그래서 이 카리스마, 대표적인 카리스마를 가진 사람이 누구냐? 모세거든요. 근데 모세를 표현할 때 온유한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겉은 굉장히 부드러운데 속은 강한 사람. 그렇죠? 이 카리스마가 원래 어디서부터 오는 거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그래서 힘이 있는 거예요. 왜 그런 축복을 누려야 되냐? 자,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보면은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목사님이 읽어줄 테니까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과 얼마나 비슷한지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아, 우리가 진짜 마지막 때를 지금 살고 있구나, 그걸 알게 돼요. 목사님 읽어줄게요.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정이 없다는 거죠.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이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여러분 지금 요즘같이 얼마나 학생들 얼마나 열심히 뭔가 많이 배우고 사람들도 어른들도 스펙 쌓겠다고 끊임없이 배웠잖아요. 배우잖아요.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지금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이래요. 그렇죠? 그럼 이 시대에 여러분들이 강하지 않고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아까 말했죠. 그 병원에서 여러분이 거기 간호사로 지금 취직했다고 생각을 해봐. 서로 미워하고 서로 어떻게든 골탕 먹이려고 하고 어떻게든 더 강하게 말하면 죽이려고 하고. 그런데 우리가 속사람이 강하지 않으면은 그곳에서 살아남을 수조차도 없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들은 어떻게 이 속사람으로 강해질 수 있냐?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으라고 오늘 말씀에 나와 있죠. 성령으로 말미암아. 첫 번째로 뭡니까? 예수님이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여러분 이게 믿어져요? <laughs> 여기서부터가 시작이에요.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냥 죽고 끝난 게 아니라 부활하셨죠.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사망 권세 이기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 예수님을 여러분이 뭐 한 거예요? 내 안에 영접한 거예요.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고백하는 것을 영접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들어온 거예요. 뭐로 들어오셨냐? 성령으로 우리, 여러분 안에 들어오신 거예요. 주인 돼주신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령은 하나님이시거든요. 여러분 마음의 중심에 이 주인의 의자가 있어요. 여기에 여러분이 앉아 있으면은요, 여러분 스스로 알잖아요. 얼마나 막 여러분 연약해요. 그러면 밖으로부터는 죄의 유혹과 여러 가지 사단의 유혹을 이길 수가 없어요. 나는 조금만 건드려도 넘어지는데 우리는. 근데 이 자리에 누구를 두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죠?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돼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죄 얼마나 짓나 감시해야지 이러려고 우리 마음에 오신 게 아니에요. 우리의 주인이 돼주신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여러분은 좀 연약해도 상관없어요. 왜요? 여러분 안에 누가 계시니까? 완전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니까. 그렇죠? 그리고 목사님 얘기했죠. 견인한다. 여러분들을. 차 불법 주차하면 견인해 가잖아요. 끌고 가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인도하고 계세요. 견인이라고 하니까 막 끌고 가는 것 같은데 <laughs> 끌고 간다기보다는 여러분의 손을 부드럽게 잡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아빠 엄마 손 잡으면은요 세상 두려울 게 없어요. 우리 아이들도 그렇거든요. 목사님 손 잡으면은 세상 두려울 게 없어. 목사님이 스스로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 알거든요. 근데 이런 연약한 부모 믿고 전혀 걱정 안 해요. 근데 우리의 손을 누가 잡고 계신 거예요? 완전하신 하나님이 늘 꼭 잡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안전하고 평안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 두 번째로 바울은 무엇을 위해 기도했어요? 사랑 가운데 뭐 하도록? 뿌리 내리도록. 그렇죠? 뭐라고 했어요? 믿음으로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계시도록 항상 여러분이 이 축복을 누리라고 했죠. 이 믿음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지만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하나님 은혜죠. 그래서 이 믿음이 여러분이 아무리 교회를 나오고 아무리 이 모임에 와도 이 예수님이 안 믿어지면은 사실은 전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에게 믿어진다? 그건 하나님 선물이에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목사님이 항상 얘기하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받은 사랑은 다 다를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사랑을 여러분은 받은 거예요. 그렇죠? 인간 사랑은 다 정도가 다 달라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사랑하시는 건 동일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영원한 사랑이에요. 그렇죠? 여러분이 그 영원한 사랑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통 뭐 중이병이다. 아, 이제 여러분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아, 중이병. 아, 나도 저 때는 그랬지. <laughs> 뭐 이렇게 마치 다 큰 것 같이 생각을 하는데, 아, 중이 애들 보면 아, 참 유치해. 아직도 저러고 노나 막 이렇게 여러분 마치 그러는데 이제 마치 사춘기 다 지나간 것 같이. 근데 사춘기도 음, 보통은 일반적이죠. 많은 사람들이 사춘기를 겪으니까요. 근데 사실은 어떤 사람을 보면 사춘기 없이 지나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사실 사춘기는 심리학자들도 얘기를 하기를, 그리고 의학 박사들도 얘기하기를 어디서부터 온다고 하냐? 물론 일반적인 거지만은 나도 모르게 뭔가 결핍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 결핍은 누구든지 있어요. 목사님도 있고 여러분도 다 있는 거예요. 살다 보면은. 근데 그 열, 결핍을요, 누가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죠. 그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으로 다 채워주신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이 모임을 통해서 더욱더 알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갈수록 믿음 안에서 있다 보면은 이 결핍이 계속 채워진다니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은혜 안에서 이 사랑을 가지고 이제는 다른 사람을 섬기고 도울 수 있는 그 힘이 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 번째로 뭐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근데 중요한 건 뭐라고 했어요? 성도와 함께라는 표현을 썼죠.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여러분, 나 혼자 하는 신앙생활은요, 어려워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 바로 교회의 축복이에요. 목사님이 첫 시간에 얘기했죠. 야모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고 여러분들의 모임이 교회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하나님이 그 사도 제자들을 통해서 초대교회를 세웠잖아요. 교회 교회를 곳곳마다 세웠잖아요. 그렇듯이 이 교회를 통해서 뭐예요? 여러분들이 이 사랑을 더욱더 깊이 알고 이 사랑을 더욱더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교회라는 이 공동체의 축복을 여러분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성도와 함께. 이렇게 성도라고 하니까 성도는 누구지? 교회 사람들이 얘기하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모임을 통해서 갈수록 그 그리스도의 사랑에 더욱더 가까워지고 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는 그 함께의 축복을 여러분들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이 모임을 통해서. 그래서 마지막으로 뭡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 그것으로 뭐하도록요? 충만하도록. 이 모임을 통해서 여러분들 알았으면 좋겠어요. 충만이란 말은 보자. 컵에 여러분 음료수를 담다 보면은 콸콸콸콸콸 담다가 딱 이런 적 본 적 있어요. 이렇게 딱 <laughs> 표면보다 더 많이 튀어나온. 이거 과학적으로 뭐라고 하죠? 표면 장력? 갑자기 과학 시간이 됐어. 어쨌든 <laughs> 이렇게 이거를 뭐냐, 더 이상 다른 거 한 방울이라도 넣으면 어떻게 돼요? 그 순간 넘치죠. 이거를 뭐라고 하냐? 충만, 가득 찼다고 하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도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된 거. 그렇죠? 근데 오늘 뭐라고 했어요? 그리스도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와 넓이를 알면 알수록 여러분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축복을 누릴 때 오는 것이 뭐예요? 성령의 열매가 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이에요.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오는데요. 아까 얘기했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결국은 죽이고 멸망시키는, 다른 사람을 죽이고 멸망시키는 그런 열매가 나오지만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은 성령의 열매가 나오게 될 수밖에 없어요. 목사님이 읽어줄게요. 다 쓰면은 힘드니까. 자, 첫 번째 열매는 사랑이에요. 이 사랑은 뭐예요? 조건 없는 사랑이에요.
조건이 없다는 거예요. 보통은 사랑이 조건이 있잖아요. 쟤가 날 좋아하니까, 어, 저 사람은 잘생겨서, 나한테 잘해주니까, 날 낳아줬으니까, 뭔가 조건이 있잖아요. 근데 이 성령, 하나님부터 오는 열매는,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이에요. 두 번째는 희락이에요. 희락이라는 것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전혀 영향 없이, 타격감 없이 뭐예요? 굳건한 기쁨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보통은 환경이 좀 어려우면은 하, 힘들고 좀 좋으면 좀 기뻐지고, 그게 아니라 희락이라는 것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영향을 받지 않는 굳건한 기쁨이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아무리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마지막 때에 여러분들 기쁘게 매일매일을 살 수 있는 그 힘이 하나님부터 오는 거예요. 세 번째는 화평이에요. 이 화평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도 아니에요. 응답을 통해서도 아니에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 얻은 마음의 편안함이에요. 그것이 화평이에요. 그러면서 오래 참음은 뭡니까? 하나님 때문에 물러서지 않는 용기 있는 그런 참음, 견딤, 그걸 말해요. 그냥 내 힘으로 오래 참는 게 아니에요. 내 힘으로 막 견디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 때문에 물러서지 않는. 그러면서 자비는 뭐냐? 강인한 부드러움을 자비라고 해요. 그리고 양선은 뭐예요? 말로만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는 사랑을 양선이라고 해요. 여러분 삶 속에 이 열매가 온다니까요. 그리고 충성은 뭐냐? 요즘 신뢰할 수 없잖아. 그렇죠? 누구든지 믿을 수가 없는 시대잖아요. 근데 정말로 충성은 그 약속을 지키는 믿음직함, 그 신뢰. 그래서 세상 요즘은 최고의 그 무기가 신뢰라고 하잖아요. 신뢰 있는 사람을 사람들은 좋아해요. 근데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축복을 누릴 때 여러분 한 사람이 그 응답 속에 열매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뭡니까? 온유는 뭐냐? 온유. 온유는 그냥 부드러운 거 정도가 아니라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바르게 사용하는 것을 온유라고 해요. 그래서 막 조금 자기 화난다고 막 때리고 조금 힘 있다고 막 남 괴롭히고, 그건 온유한 사람이 아니에요. 온유한 사람은 힘을 바르게 사용하고, 절제는 뭐예요? 나의 에너지를 지혜롭게 관리하고 사용하는 자기 통제. 중요해요. 절제라는 게. 내게 막 에너지가 넘치는데 그거를 다른 거에 막 써. 그건 절제를 못하는 사람이에요. 뭐예요? 지혜롭게 관리하고 사용하는 자기 통제. 이 모든 것이 삶의 열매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이, 이것이 여러분 삶에 나타나면 어떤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냐? 세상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뭐예요? 너무나 우러러 볼 수밖에 없는 <laughs> 그 쉽게 말하면 영적인 서밋의 응답이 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우러러 보면 좋냐, 그게 아니라 세상을 살리는 자의 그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예요? 여러분, 이 모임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갈수록 깊이 알고 그것이 충만해져서 정말 이 시대를 살리고 모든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참된 응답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주의 자녀들을 축복하사 이 모임을 통해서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날로 날로 깊이 있게 넓, 넓게 그리고 정말로 높이를 알고 오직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케 되어져서 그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삶 가운데 그대로 열매 맺는 우리 사랑하는 후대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를 지도하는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옵시고 이 모든 모임을 통해서 주님이 홀로 영광받는 그런 모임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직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케 되어져서 세상을 살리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누릴 우리 사랑하는 우리 후대들 위해, 우리 선생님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